아, 정말 속상해요. 옆집 엄마나 친구 엄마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이를 더 기죽이게 되고 아이에게 좀 짜증을 내요. 사실은 우리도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아이를 어떤 방법으로 교육시켜야 될지 정말 힘들고 세상 것보다 하나님 말씀으로 아이를 키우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아이와 대화하는 방법을 몰라서 아이의 꿈과 비전을 부모가 이끌어줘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을 닮아가는 귀한 아이가 되고 싶은데 거의 잘 안 되네요. 답답하죠, 정말.
주여, 우린 연약합니다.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 우린 연약합니다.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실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주님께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같이 걷다 기독학부모
2017년 6월 5일 6일
국제광림 비전랜드로 오세요.
제1회 기독학부모대회.
제1회 기독학부모 대회에서 만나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